오월 칠일 금요일 오순절 십 분 말씀 묵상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 구원으로 인도하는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을 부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은 행복의 영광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로 사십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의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사람들의 자기 생각의 범주나 삶의 관습의 틀을 잘 벗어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는 지금까지 유지해왔던 종교적인 전승과 관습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방 사람 고넬료, 그 고넬료에게 베드로가 설교하고 안수했을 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했던 것입니다.
그때 성령 받기 전에 베드로가 고넬료 식구들에게 설교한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 설교한 내용은 이방인도 알아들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주 되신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유대인의 구원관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의 열방을 향한 구원의 마음을 잘 설명해주고 있다는 것과 성령 강림을 사모하는 우리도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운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설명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의 내용과 말씀이 어떤 것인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서 베드로는 말씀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고 각 나라 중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을 그가 깨달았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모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지금까지 지켰던 율법과 종교적인 관습 그리고 형식적인 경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겉으로나 형식적으로 규례와 전승과 예전을 잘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잘 지켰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다라고 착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인종이나 외모나 형식적인 경건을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외라고 하는 말은 포부메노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뜻인데 하나님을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를 두려워하는 것, 그를 경외하는 것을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를 행한다는 것은 에르가조메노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땀 흘리고 힘쓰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겉만 유대인이고 전승의 매인자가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관심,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의를 위해서 힘쓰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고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오늘 삼십팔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나사렛 예수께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시고 그래서 그가 두루 다니사 선한 일을 행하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 이렇게 삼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의미합니다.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쳤다. 이 눌렸다는 말은 육체의 질병이나 악한 영에게 눌려 지배받는 그 모든 어둠의 그 권세를 고쳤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은 누구에게 임하시는가?
하나님의 아들 나사렛 예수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붓듯 임하셨습니다. 그 당시 기름 부으심은 왕과 제사장과 예언자에게 기름 부었습니다. 그래서 기름 부었다는 것은 마사, 그래서 메시아라는 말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넘치듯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님에게 넘치듯 성령 기름 부으심이 있었다는 것은 이분이 메시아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성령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그가 놀라운 하나님의 선한 역사, 곧 하나님의 구원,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억압받는 사람을 해방시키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감당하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 받은 우리들이 해야 될 것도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구원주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이것을 알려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성령의 은혜를 덧입어서 눌리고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통해서 참 자유로움을 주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십 절과 사십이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그리고 우리에게 나타났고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셨다. 그분의 살아나심이 우리가 증인이라고 말씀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은 우리가 영원히 죽은 인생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사신 것처럼 영원히 사는 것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영생을 체험케 하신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인 고넬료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우리와 같은 선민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성령 사역을 설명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성령 부으심을 통해서 누군가를 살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같이 성령의 도구, 성령의 사역에 의로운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진실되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믿음을 가지게 하옵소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널리 알리게 하옵소서 기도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진실된 믿음, 하나님을 경외함과 의를 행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게 도와주옵기를 원합니다. 형식적이고 그리고 겉만 번지르르한 외형적인 관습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과 경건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동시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다시 한번 체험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생의 길, 다시 사는 생명의 길을 소개할 수 있도록 은총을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